그래서 제가 이제 두 지인을 위해서 유튜브에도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. 그 두 친구들이 가장 많이 보는 게 유튜브니까요. 데이터 분석이라고 검색을 했는데, 아, 지금 이건 제가 바꾼 거고요. 데이터 분석이라고 원래 제가 검색을 했는데 쭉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일단 이런 분들 영상은 저는 사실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이분의 영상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어, 결론은 그거예요. 지금 준비가 안 됐다. 맞습니다. 지금 업계가, 분석 업계가 준비가 안 됐어요. 전문가가 많은 것도 아니고요. 뭔가 눈에 띄게 아, 어떤 사람이 있다, 어떤 업체가 있다는 있는데 어떤 사람이 있다는 없어요. 왜냐? <clears throat> 아, 참고로 저 사대주의자 아닙니다. 근데 모든 기술이 미국 베이스예요. 북미 베이스예요. 북미 마인드와 북미 생각들을 가진 북미 개발자들이 만든 북미 베이스의 예, 기술들입니다. 뭐, 뭐, 그게 뭐 인간 사는 세상에 필요한 지식들로 통계 뭐 이런 걸로 당연히 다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도 이해하고 금방 빨리빨리 쉽게 쓰지만, 일단은 그들이 만든 거기 때문에 어, 받아들이는데 어, 여러 가지 좀 이유와 차이가 있는 것이죠. 예. 그래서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어, 국내는 지금 많이 준비가 안 됐어요. 잡사이트 같은 것도 보시면 지금 스타트업밖에 안 뽑아요. 그러니까 이 준비성으로 따지면, 그러니까 이건 진짜 미래성을 보고 가야지 현재를 기준으로 보면 정말 의미 없다. 저는 업계에 있으면서 정말 많이 느껴요. 왜냐면 이 마케팅 업계만 하더라도 왜, 왜 분석이 필요한지, 이게 뭔지, 이거, 이 분석이 되면 어 그래 이거 너무 당연한 거잖아. 다 이런 얘기예요. 예. 그러니까 아직 그 분석에 대한 업계 전반의 교육도 안 됐고, 그러니까 분석을 아는 사람도 많지가 않고 빅데이터를 아는 사람도 많지가 않고, 그러니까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어줍지 않게 아는 사람들이 사실 너무 많아요. 그냥 analytics 할 수 있기 때문에 분석을 다 안다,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어, 조금 이게 업계 개념 자체가 잘못 매핑될까봐 조금 걱정이긴 한데, 예, 뭐 어쨌든요. 예, 조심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, 음, 네, 뭐 이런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뭐 잘 말씀을 못 드리겠고, 인문학도 개발자 되다. 인문학도 비전공에서 데이터 분석가. 사실 어, 저도 이 영상을 본 시청자 중에 한 명이에요. 근데요, 어, 뭐 이분이 얘기한 건 아니겠지만 요 비전공자 이런 거 다 의미 없고 필요 없습니다. 이런 거는 어, 이런 얘기는 그러니까 절대 사실은 하시면 안 되는 거긴 해요. 예. 왜냐면 그러면 누군가에게는 잘 모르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잘 모르는데 데이터 분석으로 들어가려고 비저하는 생각하는 비전공자들은 그냥 내가 아, 나도 비전공자이기 때문에 노력을 해야겠구나. 그딴 거 집어치우셔야 돼요. 요즘 대학에서 무슨 전공이니 뭐니 그냥 다 취업사관학교고요. 어, 데이터 분석에 대한 개념들은요, 국내 개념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국내 교육을 받았고 국내 교육을 통해서 회사를 다닌 사람들의 의견이 응집이 돼서 여러 분석 개념들이 나온 게 아니라요, 해외에서 나왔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뭐 제가 사랑하는 사실 제 선배들이기도 하지만 제 개발자로 비유되는 선배들, 대한민국의 개발자, 대한민국의 마케터로 대변되는 사람들의 어떤 개념들 가지고 뭔가를 만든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사실 저도 안타까워요. 그런 게 왜 안 나온지. 예. 근데 어쨌든 그런 개념으로 나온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사실 뭐 제 동생과 친구에게도 얘기하지만 업계 선배들의 말은 그냥 말, 조언이라고 생각을 해요. 들으시면 안 돼요. 어쨌든 이런 어, 그 <clears throat> 예, 그래서 이런 영상들을 보면 우선 시작해야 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. 예. 저분들도 뭔가 이렇게 저 포함해서 업계에 있는 어떤 뭐, 뭐 분석을 진짜 집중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배울 게 너무 많고 할 게 너무 많아요. 예. 뭐 비전공자 인문학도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냥 빨리 치고 들어가야 돼요. 예. 그리고 데-, 현업에 지금 데이터 분석가로 계신 분들도 그 통계에 대한 것들도 더 파고들 게 많고 할 게 많아요. 예. 그 도메인 지식에 대한 것도 팔 게 많고. 그러니까 함부로 뭔가 이래서 못한다, 이래서 된다 라는 말은 자제되시는 게 맞는 거고, 그리고 그런 말을 사실은 조금 흘려 들으셔야 돼요.
그렇습니다. 그리고 예, 이런 얘기도 있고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, 어, 조언, 조언을, 어, 들으시는데 필터링을 하셔야 되는, 필터링을 하실 수 있는 본인만의 귀를 가지셔야 돼요. 예. 귀를 가지세요. 자, 이렇게 있고 가장 섹시한 직업, 아, 이런 거 정말 존나 싫어요. 존나 싫어요. 예. 섹시한 직업 빅데이터 전문가 함부로 띄우셔야 되는, 띄우시는데 이 와이티엔 사이언스에서 예, 하나도 안 섹시하고요. <clears throat> 데이터 없으면 예, 아무것도 실제로 못해요. 예, 그, 예, 여기 또 있죠 지금? 인문 계열이 데이터 scientist를 준비하는 구체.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통계를 하든 분석을 하든 엔지니어를 뭘 하든 그냥 하는 게 제일 잘 돼요. 학원이든 공부든 뭐든 어떤 방법이든 그냥 하시는 게 가장 빨라요. 그리고 생각해보세요. 무슨 뭐 노하우를 갖춰준다, 뭐다, 다 없어요. 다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. 저도 돈 벌려고 하는 거고. 안 그렇습니까? 예? 자, 이런 거는 십일 개월 전에 나왔는데요. 야, 칠만 명이나 봤네. 이거를 저는 이천십 년도에 들었어요. 이십일 세기의 석유가 빅데이터라는 거. 예, 그냥 그렇고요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아, 그 이제 두 친구한테도 얘기를 했어요. 함부로, 어, 들어오지 마라. 할 게 조금 많다. 근데 사실 이 데이터에 관련된 이 데이터 분석과에 대한 내용을 좀, 어, 얘기를 드리면서 사실, 어, 제가 무서운 게 진짜 있어요. 사람이 무섭다라고 느낀 게, 자, 저는 이천십 년도에 빅데이터, 어, 기계학습에 대한 뭐 큐러닝이라는, 어, 내용에 대해서 배운 적도 있고요. 뭐 저희 작은아버지를 통해서 배우긴 했지만, 어, 그래요. 저는 그때부터 뭐 그 유튜브가 뜨기 전부터 사실 이런 내용들을 많이 보고 배웠었는데, 그때는 이렇게 이런 지식들에 대해 말하는 부분들이 없었어요. 그때 또 뭘 가지고 얘기를 했냐? 뭐, 뭐, 뭐 자바, 아 자바보단 앱, 앱에 대해서, 앱 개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한 사람, 이렇게 하면 앱 개발할 수 있다. 앱 개발 진짜 잘 해야 되는 걸까? 인문학도도 앱 개발할 수 있는 방법 정말 많았어요. 근데 지금 그 정보들 다 어떻게 돼 있나요? 다 한물 가고 데이터로 바뀌었어요. 또 몇 년 뒤라면 사물 인터넷 살 수 있는 방법, 제가 또 이제 생각하는 건, 전 지금 아두이노와 라즈베리 파이를 하고 있지만 뭐 이런 걸 가지고 뭐 로봇 만드는 방법, 이 로봇 공학자가 되는 방법, 이렇게 훅 또 뜰지도 몰라요. 그래서 저는 그게 무서운 거예요. 휘둘리지 말라고. 언론에 휘둘리지 말고, 언론도 심각합니다. 언론에 휘둘리지 말고, 뭐 경, 뭐 빅데이터 분석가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, 뭐가 필요하다. 그러면 전 그들에게 묻고 싶어요. 그들이 이천십 년도, 이천 년도 산업이 바뀌는 이 기점, 십 년, 오 년, 십 년, 이십 년 단위로 과연 그들이 그 당시에 그 이슈를 준비하기 위해서 내가 뭘 준비했는지 물어보세요. 여러분, 그 말에 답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전 이천십 년도까지는 말할 수 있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오 년, 십 년 안쪽으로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그걸 얘기를 못하고 데이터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단언컨대 그 사람들은 위험합니다. 또 이 년, 삼 년, 오 년, 십 년 지나고 나면 그 사람들은 또 다른 가면을 쓰고 다른 말을 할 겁니다. 다른 정보가 필요하고, 다른 자격증이 필요하고, 또 뭐가 필요하고, 또 업계에서 어떻게 알고, 이런 사람들이 또 쏟아질 겁니다. 이런 정보가 쏟아질 거예요. 더 많이 쏟아질 거고, 여러분, 그런 정보들이 여러분들에게 해악을 끼칩니다. 사실 제가 이렇게 지금 유튜브에 나온 분들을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되게 싸가지 없게 훈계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기준을 보고 십 년을 지켜보셨나요? 저는 그런 기준을 갖고 지켜본 적이 한 번 있어요. 안드로이드 앱 개발할 때. 안드로이드 앱 개발할 때요, 이천십 년도는 정말 아무것도 없었고 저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없었어요. 왠지 아세요? 돈 벌라고요. 예, 이렇게 그 당시에요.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안드로이드를 공부하는 사람들은요, 이런 거 할 시간 없어요. 저도 마찬가지고요. 돈 벌러 다녔어요. 회사에서도 자바는 할 줄 알지만 안드로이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프레임워크를 팔러 다녔어요. 그래서 돈을 벌었습니다. 이런 거 할 시간 없어요. 이런 거 해도 돈을 안 주는데 제가 이걸 왜 합니까? 똑같습니다. 똑같습니다. 지금은 제가 보기엔 사실 답을 많이 찾지 못하는 것 같고요. 분석에 대해서는 답을 찾았으나 <clears throat> 업계에서는, 여러 가지 업계에서는 이 분석을 활용한 어떤 답을 찾지 못했어요, 사실. 그래서 이렇게 통계 얘기가, 분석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. 여러분, 고민하지 마세요. 무언가를 막 뭐부터 배워야 될지 하지 마세요. 그냥 시작하세요. 분석가가 되고 싶다면 머신러닝, 딥러닝 하고 싶다면 책 사서 책 펴서 공부하세요. 모르는 게 있으면 그 다음에 거기서 얘기하는 수학 공식, 수학 개념을 수학책 사서 다시 수학부터 보세요. 예. 어떻게 하든 예, 잘 될 수 있어요. 잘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이 말 저 말 따라가다 보면 나중에 이도저도 아닌 사람만 됩니다. 특히 이 영상을 주로 이제 <clears throat> 이 영상을 보는 뭐 십 대, 이십 대 초반 뭐 이렇게 사실 친구들이 있다면 저는 과감하게 얘기하고 싶어요. 하고 싶은 일을 해라. 그거 아니면 무조건 공무원 준비해야 되고요. 우리나라에선. 그거 어, 데이터 공부. 이 데이터 공부는 하고 싶잖아요. 끌리는 대로 하세요. 끌리는 대로 하세요. 그리고 어쨌든 답만 하나씩 찾아가 보세요. 그러면 애매한, 애매하지 않을 거예요. 당신의 분석 인생이. 그리고 분석이 필요한 것들을 찾아나갈 수 있을 거예요. 누군가 너무 스승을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. 너무 선생님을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. 너무 조언을 얻을 수, 어, 얻을 수 있는 그 환경을 구축하려고 하지 마세요. 그거는 진짜 본인만의 어떤 가치관이나 시선이 생기고 나서 이후에 들으면 그건 확장시키는 개념으로 쓸 수 있어요. 지금 제가 그래요. 전 제 가치관이 있고요. 제가 모르는 거나 필요한 게 있을 땐 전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한테 물어봐요. 들어보고. 왠지 아십니까? 그 사람들에 대해서 전 필터링할 수 있는 눈을 이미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. 필터링할 건 필터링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이렇게 하셔야 돼요.
그래서 데이터 분석을 하고 싶은 학생들, 대학생들, 뭐 직장인들, 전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구글에든 어디든 그냥 검색해서 그냥 한번 해보세요. 한번 해보세요. 이게 제 답입니다. 감사합니다.